지금 그 중에서도 우리가 지금 관심 집중이 어디요? North Base, North Korea, 북한이 아니야, 북한. 저 북한을 봐봐. 지금 얘는 김정은이가 젊은 리더십으로서 김여정이하고 지금 가장 미국도 <laughs> 70대 할아버지가 지금 여기는 영가 너무 젊은, 이제 가장 젊은 리더십들. 그래서 그냥 우리 뭐 꼰대라고 그래 말. 그러니까 트럼프가 가서 악수하고 <laughs> 바로
KBS 제1라디오 정오전화 북한은 노동신문과 조선중앙통신 등 관영 매체를 통해 판문점 북미 정상회담 개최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그게 누가 있냐, 딸이 이방카가 있고 또 <clears throat> 참 그 우리도 딸이 있으니까 젊은 같이 이렇게 딸과 함께 일하다 보니까 굉장히 젊다는 것은 한미철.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교착 상태인 북미 대화를 재개하기로 합의했고 커다란 만족을 표시했다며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근데 아빠가 아버지는 팔불출 아버지는 딸 바보 아버지 아니야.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협상의 카운터파트가 북한 외무성 중심으로 교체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버지 딸 말을 안 듣고 되겠어. 이방카가 다 아마 지금 집권자로서 다 미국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젊은 연거
지난달 우리나라의 수출액이 1년 전보다 10% 넘게 줄면서 7개월 연속 감소세를 나타냈습니다. 반도체와 석유화학 제품의 단가 하락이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힙니다. 여름철 전기요금 누진제 완화 개편안을 받아들인 한국전력이 다시 전반적인 전기요금 체계 개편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또 대한민국은 오늘 시원심도 죠 늙었어. <laughs> 50알이 넘어선 게 할머니 아니야.
이상훈 씨가 주요뉴스입니다.
할머니야. 50.
북한 관영 매체가 판문점 북미 정상회담 개최 사실을 하루 만에 공개했습니다.
할머니면서 우주 여왕님이시고 우리는 우주 주권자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 주권자 함께 우리가 하기 때문에 여왕님으로 가만히 우리 지켜보는 거예요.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이 교착 상태인 북미 대화를 재개하기로 합의했고 커다란 만족을 표시했다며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첫 소식 박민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은 누가 하지? 하나님 다 하시. 아버지가 다 하는 거야.
북한은 노동신문과 조선중앙통신 등 관영 매체들을 통해 판문점 북미 정상회담 개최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천부께서 다 천모 천자 천모 지켜보고 있는 거지. 함께 하는 거죠. 그게 아멘하고 그분의 어려우신 그분의 어려우신 판단을 믿는 거예요.
북미 정상의 판문점 회동을 역사적인 상징으로 평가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의 제의를 수락해 성사됐다고 밝혔습니다.
어르시다, 어르시다, 어르시다. 할렐루야.
또 1953년 정전협정 이후 66년 만에 북미 최고 지도자들이 분단의 상징이었던 판문점에서 서로 눈을 마주잡고 역사적인 악수를 하는 놀라운 현실이 펼쳐졌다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영광, 영광. 그분 영광. 그분 다 하신다. 내가 잠잘 때도 안 주무시고 일하시는 분은 천부께서 다 하시는 것이요. 네. <clears throat> 이것은 놀라운 현실이요.
북한은 회담이 남측을 방문한 트럼프 대통령의 제의에 따라 전격적으로 이뤄졌다고 밝혀 성사 배경을 사실대로 전했습니다.
백도. 우리가 잠을 자고 뭐시기 할 때도 우리 머리카락 다 세신 분이 아버지 천부요. 그래서
이어 북미 정상이 단독 환담과 회담을 진행했고 한반도 긴장 완화와 북미 관계 개선 문제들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다 맡겨야지. 거기다 맡겨야지. 우리가 뭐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야. 내가 하는 일이 아니야. 나는 천부의 의지 없이 도선도 발도 다 가서 그분께서 하시는 걸 나를 나된 것을 보라 그러죠.
또 두 정상이 이를 위한 서로의 우려사항과 관심사를 설명하고 전적인 이해와 공감을 표시했다고 전했습니다.
너는 가만히 있어.
그러면서 북미 정상이 앞으로도 긴밀히 연락하면서 한반도 비핵화와 북미 관계에서 새로운 돌파구를 만들기 위한 생산적인 대화들을 재개하기로 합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된 것을 보라 그러시는. 그분은 정말 전지전 너무 무섭지 무섭려. 천상천하 유하도 전절된 그런 분을 우리가 천부요.
특히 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 결과에 커다란 만족을 북미 정상의 윤곽이 뿌리 깊은 적대 국가로 반목해온 북한과 미국 사이에 전략 및 신뢰를 창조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니까 우리 함께 하는 것만 해도 우리가 정말 영광이고 정말 그 영광을 모든 영광이 다 거기에 있음을 자유와 모든 좋은 것들이 다 거기 있습니다.
북한은 북미 정상회담에 앞서 문재인 대통령이 김 위원장을 맞이한 사실도 언급하며 김 위원장이 문재인 대통령과 반갑게 인사를 나눴다고 밝혔습니다.
그것은 지금 그 시나리오예요. 우리가 시나리오를 우리가 쓰는 게
또 판문점 북미 정상회담에 리용호 북한 외무상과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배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니에요. 우리가 돌아볼 것은 우리가 죄를 우리를 자꾸 다 비우고 내려놓고 우리를 그분으로 채우는 것이 우리 안에 <clears throat> 함께 먹고 마신다 그랬지.
KBS 강민철입니다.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협상의 counterpart가 북한 외무성 중심으로 교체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악을 미워. 악은 안 되는 거예요.
북미 정상 간 합의한 협상 재개와 관련해 새로운 돌파구가 마련될지 주목되는 대목입니다.
선은 악도 선으로 갚으라고 그래. 지혜롭게.
로스앤젤레스에서 최동혁 특파원 보도합니다.
정말 지혜롭게 우리가 살 필요가 있는 거지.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은 북미 간 실무 협상의 북측 상대방이 북한 외무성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착한 게 문제가 아니야. 착해 다 착하게 원래 양처럼 지어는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양은 하얀 양은 그냥 하얀색은 때가 묻기가 쉬워.
폼페이오 장관은 북미 정상 간 회동 후 오산기지에서 기자들과 만나 미국 측은 스티브 비건 대북특별대표가 실무 협상을 이끌 것이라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돌아가는 것들 보면 그분의 뜻을 알아야 돼. 아, 주님의 뜻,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이어 외무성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 두 명 가운데 한 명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이에 미국 외교가에서는 리용호 외무상과 최선희 외무성 제1부상이 될 것이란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고요한 중에 기다린
지난 2월 말 하노이 정상회담이 결렬된 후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 중심의 통일전선부가 이끌던 대미 협상의 중심이 외무성으로 교체됐음을 공식 확인한 겁니다.
날 붙드사 주님의 형상 만들.
또 협상 조율 시점과 관련해선 이런 중심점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다 주님의 형상으로 이거 만들어 놨다 그랬거든. 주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다 그래.
그러면서 폼페이오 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서두를 게 없다고 말했다면서 속도 조절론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그거는 아멘이요. 할 수 무조건 아멘 하세요. 아멘. 순종으로 순복순응. 우리 빨리 현실을, 이 현실을 어쩔 수 없는 거야.
하지만 북미 두 정상이 깜짝 회동을 통해 새로 실무팀을 꾸릴 정도로 적극적이어서 비핵화 협상에 새로운 돌파구가 마련될지 주목됩니다.
시간은 항상 새로운 시간이 우리 앞에 오는데 팩터, 현실, 초현실주의, 실용주의가 되는 거예요. 오늘도 서로 상생하면서 회원이 되는 거예요.
로스앤젤레스에서 KBS 뉴스 최동혁입니다.
다시 우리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전 세계 주요 언론들도 이번 남북미 판문점 회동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clears throat> 아멘, 할렐루야.